안녕하세요, 약속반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도형을 구성하여 그림을 그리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하얀 도화지와 원 도형을 같이 보낸 게 있지요. 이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엔 색연필, 풀이 필요해요. 자, 오늘은 원으로 구성하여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우리 주변에 원으로 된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선생님은 자동차 바퀴를 생각했어요. 오늘 이 원으로 자동차 바퀴가 되어 자동차를 그려주고 그 주변도 그려줄 거예요. 자, 자동차 바퀴는 몇 개예요? 맞아요. 4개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4개를 준비했지만 선생님은 자동차의 옆모습을 그릴 거예요. 옆에서 본 자동차 바퀴 몇 개가 보이나요? 네, 자동차 바퀴가 2개만 보여요. 그래서 선생님은 2개만 붙이고 그릴 거고 이 2개는 잠깐 옆에 놔둘게요. 자, 풀을 이용해서 자동차 그릴 위치를 생각한 후에 자동차 바퀴 그려줄 자리에다가 잘 붙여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아요. 풀은 잠깐 옆에다 정리해 놓고 이제 자동차를 그려줄 거예요. 자, 선생님 그리는 거 한번 보세요. 자, 자동차 바퀴 지나가는 바닥 부분이고요. 선생님은 왼쪽이 앞이에요. 그래서 앞부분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 사람이 타는 곳, 여기는 뒤에 짐을 싣는 트렁크예요. 자, 그리고 안에 사람이 탄 곳에 창문을 그려서 사람들이 밖에를 볼 수 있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깜깜한 밤에 밝혀줄 불도 그려줄 거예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원으로 자동차 바퀴를 생각하면서 자동차를 그려봤어요. 자, 자동차는 어디에 다닐까요? 네, 도로에 다녀요. 도로도 그려줄 거예요. 자, 선생님이 그려준 자동차 함께 다니는 방향이 있고요. 반대로 다니는 자동차 방향도 있지요? 네, 그거를 나누기 위해서는 노란색으로 표현할 거예요.
이거는 중앙선이라고 해요. 중앙선. 자, 중앙선도 표현했어요. 자, 여기에 색칠도 하고 다른 자동차들도 그리고 더 멋지게 우리 약속반 친구들이 그려줄 거고요. 자, 원이 두 개가 더 남아요. 이 원으로는 자동차 바퀴를 표현해서 또 자동차 한 대를 더 그려도 좋고요. 선생님, 저는요, 어두울 때 밝혀주는 가로등도 해줄 거예요. 생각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표현해도 좋겠어요. 자, 이 원으로 구성하여 그리기 할 때 제일 먼저 생각할 거, 자동차 바퀴 붙일 자리에다가 붙여주고 자동차를 그려준 후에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도 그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원으로 자유롭게 붙여서 그려준 다음에 예쁘게 색칠하면 완성이 된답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여기서 인사를 하고요. 우리 친구들 재료를 꺼내서 원으로 자동차를 그리고 또 다른 것도 그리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해요. 선생님하고 여기서 인사할게요. 안녕히 계세요.